자, 오늘의 게임 Tender, 부드러운. 줄거리는 1991년 플로리다의 젊은 부부가 하이킹 중에 실종되었습니다. 몇 주 동안의 수색 끝에 근처에 사는 유일한 용의자를 발견하였고 집의 수색과 신문을 했지만 등산객이 실종되었다는 실마리는 찾지 못하여 석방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실종된 등산객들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줄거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직도 실종된 사람들을 찾지 못하고 있다. Continue. 그래픽이 살짝 그 8비트네? 도트 느낌의 Tender SGGG Short Game. Oh my god. 이건 보물상자? 나는 아주 배가 고파. 부엌에 가서 저녁을 만들어야 되겠어. 오케이. 오, 여기는 침대가 있고, 어? 곰인형? 딴따다단 딴딴따단. 열쇠? 지금은 사용을 못하네요. 수저. 바닥에 곰가죽까지 깔려있는 거 보니까 oh my god. 이 녀석 좀 살잖아. 오, 여기가 부엌인가봐요. 소금? 응, 소금. I need to bring is light stove. 불을 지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요. 스토브. 불을 지피려면은 라이터가 있어야죠. 그렇지. 라이터로. Add corn to the cauldron. 콘. 콘을 가져와야 된대요. 콘스프를 만들려고 하는 건가? 자, 옥수수가 어디 있을까요? 옥수수야. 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무슨 옥수수가, 오, 수류탄처럼 생겼어. 호환의 투척. 오케이, 옥수수 좀 넣고, Carrot, 당근. 오케이, 당근. 당근이니? 토마토네, 이거는. 이거는 테니스공? Oh my god. 저녁으로 테니스공을 넣어 먹는 거야. 아주, 아주 맛이 좋겠군. 오, 오두막에 살고 있나봐요. 오, 집 좋은데? 근데 울타리가 이렇게 있고 배경이, 뭐야? 앨리스? 앨리스 왜 밖에서? 아니, 이 녀석 혼자 케찹을 혼자서 먹었구나. 이 녀석.
뭐야? 앨리스? 뭐지? 아, 당근. 자, 앨리스가 심어놓은 당근. 앨리스가 심어놓은 당근 다 어질러피고, 도끼도 있다. 오. 자, 점프는 안 되고. 아, 뭐야. 문 열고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당근밭이었잖아. 자, 당근도 넣고. 토마토도 좀 넣어야겠어. 앨리스가 정리해놓은 토마토도 다 엉클어 놓고, 솔트, 소금도 조금 넣자. 미트, 고기. 계단을 올라가면은, 아, 열쇠를 가지고 계단을 올라가가지고 고기를 가져오래요. 오케이. 열쇠 아까 여기 있었죠? 게임 시작했을 때 봤던 그 열쇠 들고 여기 올라가는 거겠죠? 아, 앨리스? 아니, 앨리스 이 개구장이 녀석. 또 내가 계단 올라가면은 또 놀래키려고 이 녀석. 어? 아주 이 녀석 뻔하구만. 이런 개구장이 녀석. 아, 뭐야? 앨리스? 아니, 이럴 수가. 방금 전에 앨리스 여기 있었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쌍둥이? 아니, 이 녀석 그릇에 받쳐서 먹어야지. 토마토 다 바닥에 흘리는 거 봐. 이거 누가 청소하라고. 이거 완전 개구장이 녀석이잖아. 해골? 뭐야? 뭐야? 아니, 토마토를 가지고 벽에다가 낙서까지. 이럴 수가. 이 녀석. 어? 열쇠? 열쇠를 또 얻었어요. 여기서 고기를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여기 있다. 고기. 그럼 이 열쇠는 뭐지? 열쇠 그냥 일단 여기다 놓고 고기 챙겨갑시다. 고기. 앨리스가 좋아하겠지? 네, 맛있게 요리를 해놓자. 아주 좋은 냄새가 나는군. 물. 물?
뭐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릇? 그릇인가 아니면 뭐야? 뭔 소리야? 방금 자막 뭐라고 나온 거죠? 그릇을 갖고선 담아야 한다 뭐 그런 건가? 아닌데 뭐지? 여기는 뭐죠? 똥수간? Oh my god. 똥뚜깐이다. 오, 이거 완전 옛날 집이잖아. 잠겨있다. 설마 아까 전에 그 2층에 있는 그 열쇠? 열쇠 열고선 들어가야 되나? 일단 주변 좀 더 보자. 접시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를 들고, 열쇠가 여기 있었죠? 열쇠 들고. 야, 무슨 접시를 찾으러 똥뚜껑까지 가냐? 접시가 어디 있을라나? 뭐죠? 밧줄? 뭐야? 이 밧줄을 이용해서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나는 나 자신이 너무 역겨워. 역겨운 나 자신을 끝내버리고 싶어. 이걸 운명으로 받아들이자. 뭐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아니 왜 갑자기? 야, 아니 저렇게 앨리스를 위해서 맛있는 저녁까지 차려놨는데 갑자기 목 매달고 죽으라고? 뭔 소리야. 아니 저녁 먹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되게 되게 뜬금없는데? 저녁 다 차려놓고선 갑자기 목숨을 끊겠대. 아, 여기 플레이트 있다. 접시에 담아서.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구만. 퍼펙트. 아주 완벽한 냄새야. It's so tender. 아주 부드럽게 오이시하군. 아, 엔딩 B래요 이게. 아, 그러면은 그 아까 전에 엔딩 A 갑자기 목 매달라고 하는 거 그거 한번 해볼게요. 위층으로 올라가서 앨리스 이 녀석. Oh my god 하면서 한번 놀라주고, 여기서 열쇠 챙기고 똥수칸으로 내려가서 이쪽이죠? 이쪽이 좀 더 가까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으아, 나의 운명을 받아들이겠어. 무슨 운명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받아들이겠어. 그것이 나의 운명이니까. There is my destiny. 엔딩 A. 이거 제가 생각을 하는 건데 혹시 그거 아닐까? 그 게임 시작할 때 플로리다의 젊은 부부가 실종되었다고 했잖아요. 주인공이 범인인 거야. 주인공이 등산객들을 납치해가지고 방금 그 냉장고에 있던 거는 등산객들의 고기였던 거지. 그 고기들을 보고 Tender, 부드러운 고기라고 말했던 거고. 자, 지금까지 Tender, 부드러운이라고 하는 게임이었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